<clears throat> 예, 이제 오십일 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십일 장은 굉장히 제목이 재밌는 장인데, 덕을 기르다. 이 덕을 기르다는 이 말은 앞장에 나오는 귀생과 통하죠. 실은 귀생. 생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덕을 기르는 거죠. 결국. 자, 양덕, 덕을 기르는 것은 지난번에 공부하신 그 책 중에 어, 대학의 명명덕과 통하는 거예요. 실은 명명덕과 통하는 거죠. 자기 명덕을 밝히는 것이 바로 양덕이 되는 거니까. 대학에서 각자 자기 타고난 명덕, 자기 속에 확 밝은 명덕을 밝히는 것이 대학에 공부를 했는데, 양덕도 덕을 기른다는 것은 바로 내 속에 있는 덕을 기르는, 각자 자기 속에 있는 덕을 기르는 거죠. 그러니까 양덕은 바로 더 나아가서는 이 수양론이죠. 수양론. 이것은 바로 수양하는 거죠. 양덕이 최고의 수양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양덕, 수양, 다시 귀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여기 그림이 나오는데 도가 있어요. 도는 어떤 우주의 근원의 원리, 우주 전체를 감싸고 있는 거대한 하나의 원리, 힘, 에너지 이런 건데, 이건 앞에 나왔지만도 이거는 모양도 없고 물건, 물질도 없어. 그냥 하나의 형이상학적인 에너지의 원, 거대한 원리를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출을, 출을 하면은 그게 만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물은 도의 에너지를 받아서 태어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 빅뱅을 통해 가지고 지금 오늘날 현재가, 현재 우주가 된 건데, 현재 우주가 됐다면 이 전의 문제, 요 전의 문제는 뭔지 모르지만 거대한 에너지가 있었다고 보는 거죠. 이 백삼십팔억 년 동안 이 우주를 존재케 할 수 있는 에너지는 빅뱅 이전부터 존재했기 때문에 오늘날 그 에너지가 이 우주를 관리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듯이 만물들이 개체가 존재할 수 있는 그 원인은 뭔지 모르지만도 그 존재의 원리인 도의 에너지가 각자 속에 들어가 가지고 만물 들어가서 그것이 덕으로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 현재 사는 각 모습은 뭐냐면 그 각자 덕이죠. 덕의 모습이죠. 끊임 변해가는 덕의 모습. 그런데 그 덕이 덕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근원의 에너지는 뭐 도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양덕을 한다는 건, 덕을 수양한다는 건 뭐냐면 개체인 차별화된 개체인 하나의 덕을 갖고 전체인 하나로 도로 돌아가는 거죠. 복귀하는 거예요. 복귀. 복귀하는 거죠. 앞에, 앞에 재미있는 복귀형 무국이라고 나와, 나왔어요. 앞에 한번. 예. 앞부분에 뭐냐면, 그래서 노자는 뭐냐면 복귀어 무국이라고 했어요. 이걸 갖다가. 복귀어 무국. 이 앞에 노, 노자 한번 나왔던 거예요. 무국으로 돌아가다. 그러니까 이 양생을 해서 양덕을 해서 수양을 해서 돌아가는 복귀 무국, 무국의, 무국의 상태가 뭐냐? 복귀어 무국의 상태가 이게 바로 도가 되니까. 그 앞부분 이미 한번 했던 게 다시 이제 반복되는 건데. 그래서 사람이 도에서 마음이 나와가지고 양덕, 수양을 하는 이유는 바로 개체인 탁월한 덕을 통해 가지고 도인 전체에서 돌아가는, 쪽 돌아가는 거죠. 이쪽 깨닫는 거죠. 이 불교 쪽에서는 월인천강이라는 말 많이 썼는데, 달은 하나인데 천강에 비치는 거죠. 색일인자. 천방에 그림자 난 게 똑같다는 그런 말인데, 월인천강이라고 많이 쓴 건데. 그래서 이게 양덕을 하게 되면 도와 하나가 되기 때문에 도인 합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도인 합이라는 말을 제가 여러 번 썼는데 실은. 그래서 과학에 요것만 보고 보면 될 텐데, 자, 도가, 도가 생지, 직장 대명사니까 만물을 생각해 주는 거죠. 덕이, 덕이 그것을 길러. 덜, 덕이 자기 속에 들어와 있는 도를 길러가는 거죠. 계속. 내 속 에너지원이니까. 이 전체를 만물로 실은 봐도 큰 상관이 없어요. 이 전체에서 만물을 봐도 상관없는데, 분리시켜보면 이 덕이란 것은 뭐냐면, 덕이란 것은 내 속에 들어있는 도의 에너지를 이 길을 훅 잡니다. 훅. 예, 길을 훅. 길러가는 거죠. 그러면 길러지면은 그게 이제 어떤 물, 물질로서, 물질로서 그 형태를 드러내는 거죠. 이 지자는 뭐 덕, 도, 덕이, 덕이, 덕, 덕. 그러니까 덕의 형태를 드러내는 거죠. 물, 물로서. 그러니까 좀 더 이 표현이 좀 화가는 화가답고, 저기 시인 좀 시인은 시인답고, 운동선수는 운동선수답고, 각자 자기 스타일이 나오는 거예요. 스타일이. 자기 스타일. 자기 스타일이 나오는 것이 뭐냐면 물이 자기 형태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도에서 덕을 통해서 물로 형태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스타일 나오죠. 자기 스타일 나오면은 그 끊임없이 변화를 가는 변화의 세력을 타고서 자기를 완성시키는 거죠. 자기 완성이 되면 뭐냐면 도와 결국 하나 합의를 된 거죠. 이게 지금 이 장의 큰 틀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도가 이렇게 변해가서 그 세력을 통해서 만물들이 자기를 이룬 거죠. 결국은 사람도 살아가면서 변화의 세력을 완벽하게 잘 탔을 때 자기 이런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도가 되는 거죠. 이 장이 갖고 있는 큰 틀의 원리는 이런데 이걸 통해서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제일 앞에 보면은 전체 큰 틀이 어떻게 있냐면은 도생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의 막불 존도이 귀덕까지가 하나의 내용이죠. 이게 이게 하나의 내용이에요. 전부 다가. 그 다음에 도지존 덕지귀에서 부막지명 이상자연까지가 하나의 내용이죠. 한 단락이 되는 거죠. 도생지에서 막불 존도이 귀덕까지가 한 단락이 되고, 도지존 덕지귀에서 그 다음에 부막지명 이상자연까지 한 단락이 되고, 그 다음에 고로 도생지 덕축지에서부터 양지 부지 덮을 부자 부지까지가 또 한 단락이 되죠. 그 다음에 생이불이에서부터 끝까지가 또 한 단락이 되죠. 큰 세 가지 단락으로 나눠졌다 보면 되죠. 자, 그런 걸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첫 번째, 도 띄우고 생지, 덕 띄우고 흉지. 자, 도가 생해죠. 이 지자는 대명사라고 늘 말씀드려요. 대명사죠. 그러니까 도가 생한다는 뭐예요? 만물을 생해줘. 만물을. 삼라만상의 만물을 다 낳아주는 거죠. 덕축지라. 덕이 바로 자기 속에 있는 그 도의 에너지를 자꾸 길러주는 거죠. 그게 자기 것 되는 거예요. 도가 자기 것 되는 거죠. 길러주는 거죠. 이 지자를 전부 다 만물로 보라, 보자고 하는 분, 해석하는 분도 많이 계세요, 실은. 전부 다 만물로 보자. 근데 이렇게 분리해서 봐 충분히 돼요. 더 정밀해지고. 자, 그래 되면은, 그래 되면, 그 다음에, 물 띄우고 형지, 새 띄우고 성지라. 만물들이 자기 스타일 형태를 만들어 가는 거죠. 자기 덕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자기 덕이 있는데 그 덕을 도의 입장에서 자꾸 닦아가다 보니까 도가 내인대에 든 덕이 자꾸 자기 속에서 형태를 잡아가니까 만물들이 자기 스타일을 만드는 거예요. 형태를 드러내는 거죠.
삼라만상으로 말하면 어렸을 때는 조그마한 저, 사기 도왔을 때는 이게 소나무인지 참, 저 뭐 참나무인지 안 그러면 어, 백천, 그 은행나무인지 분별 안 되는데 지나다 보면 그래서 분리되듯이 자꾸 분리되는 거죠, 형태가. 사람도 제일 처음 모르는데 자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인으로서 화가로서 또 안 그러면 운동선수로서 또 뭐 사학가로서 형태가 만드는 거죠. 그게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새 성지라. 이, 이, 이 도는 새니까 흘러가는 이 새, 이 새를 통해서 각자 자기 스타일을 완성시키는 거야. 이룰 성자는 완성시키는 거죠. 그게 한 삶이죠, 삶. 이 도가 이룬 삶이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시 띄우고 만물, 막불 띄우고 존도이 띄우고 귀덕이라. 이 때문에 이러한 변화 때문에, 흘러가는 변화 때문에, 이런 세상의 흐름의 변화 때문에 만물들은 막불을 이중부정 강조법이라고 그랬죠. 이 이자 때문에 앞뒤는 전부 다 수로로 해석해야 되고, 도를 높이고 덕을 귀한다. 이거는 술목구조예요. 술목구조. 술목구조. 이게 전부 다 하는 게 술목구조죠. 이 목적어와 앞 수권이 이게 도를 높이고, 존자가 이게 그 이 수로고 도가 목조가 된 거죠. 뒤에도 술목구조로. 그 덕을 높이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내가 노력해서 하는 거죠. 도를 높이고 덕을 귀하게 여기는 거야, 내가. 자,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뭐냐면 도지 띄우고 존, 덕지 띄우고 기라. 도의 높음과 덕의 귀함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일 번이게. 이 갈지자를 소유격을 해가지고 도의 높음과 덕의 귀함 이렇게 해석할 거. 두 번째는 주격철화가 도가 귀해지고 덕이 귀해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두 개. 내가 존도 귀덕을 하게 되니까 그 존덕과 도가 귀해진다는 거예요. 높아지고 귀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의 높음과 덕의 귀함, 또 도가 높아지고 덕이 귀해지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딱 도가 귀하고 덕이 높은 걸 다 자기를 깨달아가는 건데, 도의 세계를 통해서 자기 덕의 세계를 깨달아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보니까 이 도대체 도와 덕이란 것이, 도와 덕이란 것이, 그 다음 보자. 부 띄우고 막지 띄우고 명이 띄우고 상 띄우고 자연이야. 대저 강조법이죠. 막지명. 이건 특별히 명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떤 특별한 스타일이 명을 한 것 같아. 외부적인 조건이 없다는 거죠.
명이란 외부적인 조건이 없는데도 늘 자연은 형용사를 했대요. 저절로 다 그래 돼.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만물이 변해가면서 이루는 과정을 가만 보니까 내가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데, 이거는 결국은 자기 삶의 큰 흐름 속에서 벗어나지 않은 길이라는 거예요. 바로 누구나가. 저절로 자꾸 그래 되는 거예요. 자연은 형용사래요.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저절로 그래 되니까 여기서 다시 그 세계를 갖고 들어가가지고 이 현상계 속에 내 나라는 현상계를 통해서 이 자연의 현상계를 다시 재정리해 보는 건데, 역시 탄생을 통해서 죽음으로 가는 세계 이것도. 자, 보면 그로 고 띄우고 도 띄우고 생지, 고도 상관없지만 고 띄우고 도 띄우고 생지, 덕 띄우고 혁지라. 그러므로 이러한 이치를 아는 거죠. 앞에 하는 이러한 이치를 아는 까닭으로, 그런 까닭으로 도가 만물을 낳고 덕 혁지라. 덕이 그 개성, 도를 갖다가 점점 점점 길러가고 가니까, 그래 되니까 그 도가 들어와 있던 내 속에 있는 그 덕의 기운들이, 이 덕의, 이게 지금부터는 전부 덕에 대한 문제인데, 그 개인의 개성인 덕의 문제들이 장지 띄우고 육지하고, 고등학교 전에 형지 띄우고 독지하고, 그 다음에 양지 띄우고 부지에 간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덕의 문제예요. 각자 자기 속에 들어와 있는 그 덕이, 도에서 나온 덕이, 덕이 내가 길러가니까 그것이 내 속에서 점점 점점 자라게 되는 거야. 나의 계속 자라게 해요. 그리고 점점 점점 길러지네. 육자는 뭐냐면 이게 살찐다는 거죠. 폭이 넓은 거죠. 장은 키가 자란다면 육은 뭐냐면 이게 몸이 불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원래 고기 육자 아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길육자니까. 몸을 길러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형지 독지인데, 이게 지금 판본마다 참 제가 뭐야 해석하시는 분마다 굉장히 해석이 다양해요. 이 각자 노자라고 정말 다양한데, 일단은 어 여기 그 이동선의 이 정자를 갖다가 우뚝할 정자, 머무를 정자인데 여기는 정지시킨다고 이동선 해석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독지는 숙성시켰는데 이것도 맞아요. 자, 이게 어떤 문제냐면 이 한문의 부수 중에 한일 가늠대군 점주 빛일별 이렇게 나오는데, 그 씨앗이 이거보다 그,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의 형태지만 이거보다 저게 낫겠네. 갑을병정이 낫겠네. 갑을병정. 이 갑은 뭐냐면 이게 땅이 있으면은 이 씨앗이 이렇게 있다가 이 씨앗이 딱 나와가지고 흙을 이렇게 비집고 나오는 현상이에요. 삭이 제일 처음 나오는 현상이에요. 삭이 딱 나오는 현상이 갑이에요.
그 다음 을은 뭐냐면 여기 을은 을은 요 삭이 나와가지고 삭이 나와가지고 고개 꼬불꼬불한 돌 사이로 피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여기 을이 삭이 나와 돌 사이로 이렇게 피해 올라오는 상이 여기 을이에요. 을. 그러면은 병은 뭐냐면 여기 씨앗에서 이제 이렇게 삭이 돋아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사, 어느 자라는 게 병이에요. 이게. 정은 뭐냐면 이 자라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게 정이야. 요게 정은 장정 클 때 정자가 뭐냐면 이게 굉장히 많이 자랐다는 거죠. 그것이. 그렇듯이 만물들 자라면은 제일 처음에 장해가지고 육해 자라면은 올라오면 그 다음에는 여기서 자라는 게 멈추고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최고점 들어오면 들어오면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거죠. 이게 정이에요, 정. 어떤 하나의 생명체가 나와서 최고의 정점이라는 게 이 정이에요, 정. 정지. 자기 덕이 최고의 정점인 거예요. 그걸 갖다가 정지했다고 할 수 있고, 그걸 갖다가, 어, 그, 이, 완전히, 어, 그, 이, 그, 가장 컸다. 가장 그 성장의 마지막 단계다, 이게야. 그러면 독지는 뭐냐면은 이 씨앗이 된다는 말입니다. 씨앗은 독이 있잖아요, 독. 새 생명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하나의 독재가 된 거예요. 숙성시킨다고 해서 똑같은 건데, 그 정점이 돼가면 그 뻗어나갔던 이 기운이, 이 정점이 뻗어나왔더니 이제 수렴에 들어가는데 아래로. 수렴에 들어갈 때 이 봄, 봄에서 여름까지 뻗어왔던 이 기운이 씨앗 속으로 수렴에 들어가면서 열매를 맺는 거죠, 열매. 열매를 맺으면서 그 열매 속에 독, 어, 이 독자가 숙성되는 독이 들어가는 거죠. 그 독이 뭐냐면 새 생명을 탄생시키는 거죠, 결국. 그래서 정과 독에 대한 해석은 다양한데 제가 생각하는 이기동 선생님 해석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완전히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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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장이 이루어진 상태가 정이고, 이루어지면 거기에서 그 성장된 것이 이제 마지막 죽음을 들어가는 거니까, 죽음을 들어가기 위해서 씨앗을 만들어내는 게 독이죠, 독. 씨앗을. 독이고 약 아니에요. 씨앗, 씨앗을 약으로 많이 쓰잖아요, 독을. 그 거의 모든 씨앗에 독이 많고. 뭐, 이루 선생은 더군다나 의학 쪽 하시니까 다 아실 거 아니야. 그쪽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해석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여기서 이기동 선생님 해석한 게 저는, 예, 이런 식 해석도 있어요. 이기동 선생님 해석이 굉장히 좋다 생각하는 건데, 이래 되면 뭐냐면, 그 독을 품은 씨앗 속에서 새 생명을 길러내는 새로운 덕이죠. 그러니까 길러내는 힘이 생기고 그것이 붙지 않으면 거기 다시 새 생 부활한다는 거예요.
이걸 그냥 길러고, 이 그 뭐야, 양지 부지를 갖다가 씨앗을, 씨앗을 이 창고 속에 넣어가지고, 창고에 넣어가지고 창고에 보관하는 걸 갖다가 양지 부지하는 경우도 있어요. 해석을. 그러니까 창고에서 이 보관해서 길러주고 그거 덮어가지고 보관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 이 다시 생명을 부활하는 것도 어, 맞지 않나 그런 생각에 저는 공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자, 이러한 도가 덕으로 흘러와서, 덕으로 흘러와서 그 덕이 이렇게 변해가면서, 변해가면서 끊임없이 생멸하는 거. 바꿔있지만도 이 생멸한 현상이 결국은 어, 그 장지, 육지, 형지, 독지, 양지, 부지하면서 변해가는 현상이 이 자연계 현상이고 모든 생명 현상이에요. 이런 현상이 도와 덕이 주고받으면서 하는데도, 그런데도 이 도의 세계는 뭐냐면 생이 띄우고 불이하고 위이 띄우고 불시하고 장이 띄우고 부지하고 시위 띄우고 현재, 현덕이라. 요거는 십 장에 한번 나와요. 십 장에. 십 장에 마지막 부분이 나와요. 십, 적어 놓으세요. 십 장. 십 장. 십 장에 나와요. 몇 페이지예요?
팔십칠 페이지요.
팔십칠 페이지 십 장에 나와요. 그래, 이러한 상태 주고도 그러면은 그런 도의 세계는 태어나게 해줘도 끊임없이 태어나게 해주면서도 자기 소유로 생각하지 않아. 자기니까. 위, 끊임없이 위해줘. 변화해 나가는 상태에서 위해주는데도 그걸 갖다가 생색내지 않다 했는데 그걸 믿고 기대하지 않아. 거기에 대해서. 믿을 시자인데 그 자기가 해준 일에 대해서 믿고 어떤 기대하던 미래를 던져버린 거냐. 던져버린 거죠. 장이 부재라. 끊임없이 자라게 해주고 길러주고 하는데 자기가 주재하냐. 주재, 지배한다는 거야. 이 제자는 어, 주재한다, 뭐 지배한다 그런 뜻이니까. 간섭하지 않은 거죠. 이 자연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양덕을 통해 가지고 수도가 된 사람은 이 모든 백성을 바라봤을 때도 이 백성들의 수없이 많은 현상도 자연을 보는 거죠. 자연을. 자연을 보고 난 다음에 그걸 간섭하지 않고 그 백성들이 자유롭게 살게끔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게 노자가 추구하는 세계죠.
대개가 리더가 되고 지배자가 되면 내가 무엇을 했다고 생색내면 지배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 그걸 배우는 것이 바로 양덕을 하는 거죠. 그게 성인의 길이고. 이러한 경지를 아는 것이 바로 시위 현덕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일러 현덕, 내 속에 큰, 이들은 극한 덕을 안다는 거예요. 이런 극한 덕을 아는 것이 결국은 양덕이 될 거고, 이런 극한 덕을 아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일을 도와주고 베풀고 하더라도 자기 자신의 소유를 통해 가지고 간섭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요순시대 때 요임금이 백성들한테 끊임없이 정치를 잘해도 요임금이 관여 안 했기 때문에 개강가를 불렀다는 이야기가 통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제일 첫, 저, 저 뭐야, 이 전체 노자에서 사상을 되지만도 그 당시가 혼란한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면 조화롭고 편하게 살 수 있을까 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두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시위 현덕을 재밌게 그 이해하신 분이 그 김충열 선생인데, 김충열 선생은 현덕을 갖다가 자연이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현덕을, 현덕을 자연이라 한 이유가 뭐냐면 이 삼라만상이 흘러가는 것도 이렇게 자연이 흘러가는 것처럼 자연이지 그걸 갖다가 내가 구태여 도와준다 뭐 한다는 개념을 갖다 갖고 간섭을 안 하기 때문에 현덕의 경지는 바로 자연의 경지다, 이렇게 본 거죠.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죠. 이렇게 해서 오십일 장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장 이 주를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죄송해도. 방통대 강의가 계속 연장 다음 주와 다음 주 똑같은 요일에 이어져 가지고. 네, 잘 쉬고 그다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학교 강의 잘 하십시오.